멀쩡한 남자가 빈혈이 왔다 하면은 위 대장의 출혈이나 그런데 출혈이 생겨서 문제가 생겨서 피가 모자란 상황이 아닌지부터 먼저 확인을 꼭 해야 돼요. 그래도 내시경하고 CT 찍고 했는데 이상이 없다 하면은 혈액 질환을 의심해서 혈액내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고민해결의사쌤 이지원입니다. 오늘은 빈혈이 있는데도 치료를 하지 않고 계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빈혈이란 산소를 우리 몸 곳곳으로 운반해주는 적혈구의 혈색소인 헤모글로빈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빈혈이 생기면 우리 몸에 산소가 부족해진다는 뜻이고 결국 피가 모자라는 상황과 같은 상황이 돼요. 그런데 빈혈이 그냥 어지럽고 힘없는 그런 상태로만 보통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이게 진짜 무서운 것이 심장에 문제가 생기게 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는 거죠. 기름이 부족한 상태에서 기계를 억지로 돌리면 기계가 닳아서 멈추는 것처럼 심장이 산소와 피가 부족한 상태에서 계속 펌프질을 하다 보니까 허혈성 심질환과 같은 협심증, 심근경색이 생기고 결국 심부전으로 이어져서 영구적인 다른 장기의 손상까지 입게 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뛰거나 계단을 오를 때 숨을 헥헥거린다는 것이 숨을 많이 쉬어줘서 산소를 많이 얻으려고 그렇게 숨이 가쁜 거거든요. 근데 이런 산소를 많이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산소를 운반해줄 헤모글로빈이 부족해지는 게 빈혈의 상황이죠. 그래서 빈혈이 있으면 조금만 움직여도 산소가 모자라니까 계속 숨이 너무 차는 거예요. 이런 산소가 부족한 상황이 심장에 무리를 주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죠. 심장만 안 좋겠어요? 소화기관인 위와 장도 산소 공급을 잘 충분히 못 받으니까 위장 운동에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더부룩하고 만성 소화불량 이런 걸로 삶의 질이 확 떨어져요. 그리고 뇌도 빈혈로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니까 뇌혈류는 어떻겠어요? 치매, 건방증 잘 생기고 손발끝 혈류가 잘 안 가니까 손발 차갑고 손발저림 계속됩니다. 그래서 절대 빈혈을 그냥 놔두면 안 돼요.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생리기간 초반에 생리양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사이에 피가 엄청 쑥쑥 빠지는 거예요. 몸속에서 피가 빠져나가니까 급작스럽게 빈혈이 생겨요. 그래서 생리양이 초반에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철분 영양제 정도를 하루에 한 알 정도는 드시다가 생리기간에는 하루에 두 번씩 정도는 생리기간에는 더 많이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철분은 헤모글로빈의 구성 재료라서 몸에서 피가 빠져나가서 빈혈이 생기는 건 피의 재료인 철분을 더 보충해줘야겠죠. 특히 철분이 체질적으로 부족한 철결핍성 빈혈인 분들은 철분을 따로 보충하지 않으면 빈혈이 항상 계속 있게 되는 것이죠. 철결핍성 빈혈 있는 분들은 피할 수가 없는 운명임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그냥 철분 보충 안 하고 자꾸자꾸 미루고 하시면은 피가 모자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숨차고 몸 망가지고 진짜 수명이 단축됩니다. 특히 이 철분이 부족한 분들은 감기나 염증이 진짜 치료가 너무 안 돼. 그리고 심한 증상으로 고생을 실컷 하시면서 오세요. 보통 사람들보다 약을 세게 써도 잘 안 낫고 염증 수치도 더 잘 올라가고 더 오래 아프고 훨씬 더 고생을 하셔요. 그래서 제가 막 그분들한테 자꾸 빈혈부터 교정해야 된다고 잔소리해도 말을 너무 안 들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철은 몸속의 노폐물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몸의 찌꺼기들을 제거해줘서 면역력을 키우는 역할을 하는데, 이 철분이 부족하니까 활성산소 찌꺼기들이 자꾸 증가하게 되고 세포는 노화가 촉진되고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워주는 백혈구의 살균 기능까지 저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더 아프고 힘든 거지. 빈혈이 진행되면 눈을 딱 이렇게 이렇게 내렸을 때 눈을 이렇게 까봐요. 제가 진료실에서 딱 바로 보는 건데 결막에 점막이 좀 빨개야 되는데 진짜 어지러워서 뭔가 좀 창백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 이 결막 자체가 하얘. 그 사람들은 이미 너무 심한 거죠. 이 점막이 빨간지를 한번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자기도 빈혈 아닌가 하신 분들은 그걸 보고 눈을 까서 한번 봐야 돼요. 사실은 또 남자들은 아무 이유 없이 빈혈이 절대 안 생겨요. 그래서 남자들이 빈혈이 왔다 하면은 이거는 문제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멀쩡한 남자가 빈혈이 왔다 하면은 위 대장의 출혈이나 그런데 출혈이 생겨서 문제가 생겨서 피가 모자란 상황이 아닌지부터 먼저 확인을 꼭 해야 돼요. 그래도 내시경하고 CT 찍고 했는데 이상이 없다 하면은 혈액 질환을 의심해서 혈액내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근데 원래 빈혈이 없던 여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빈혈이 왔다 하면은 다른 데 출혈이 없는지 위 대장 내시경, 산부인과적인 자궁 질 초음파로 출혈이 딴 데 되고 있을 만한 데가 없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도 정상이면 역시 혈액내과로 가셔서 원인을 꼭 파악해야 돼요. 빈혈은 원인을 잡아야 교정이 되니까요. 그래서 혈액내과는 대학병원에 가야 돼요. 그래서 대학병원으로 꼭 진료를 예약하셔서 빈혈 원인 검사를 받으시고 그 원인에 따라 치료를 하는 거예요. 원인을 하자면 진짜 끝도 없어요. 빈혈의 원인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저를 찾아왔던 어떤 남자분도 건강검진을 했는데 빈혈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빈혈 수치가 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검사했는데 또 약간 떨어져 있는 거예요. 심하지 않았어. 그래도 이건 아닌 거예요, 남자들이. 그래서 제가 바로 대학병원 의뢰했더니 젊은 나이에 백혈병이 바로 나온 거죠. 여러분들도 검사를 다 해봤는데 원인 불명의 빈혈이라고 결론이 확실하게 나올 때까지는 대학병원에서 시키는 검사를 꼭 모두 완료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의 결론은 철분이 부족한 철결핍성 빈혈이라면 반드시 철분제를 평생 드셔야 한다. 빈혈을 그냥 놔두면 안 된다. 그리고 원래 빈혈이 없는데 갑자기 생긴 분은 위대장 내시경으로 출혈을 확인해야 되고, 여자들은 산부인과적인 평가까지 다 해야 되고, 그래도 없으면 반드시 집에 그냥 있으면 안 되고 대학병원 혈액내과에 진료 예약을 하셔서 원인을 꼭 찾아내서 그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나는 또 이런 고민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그 링크에 메일이나 링크에 사연을 보내주시면 거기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분들에게 제가 성심성의껏 진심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